근데 두 분에서 같이 하면서 만약에 와이프 명의로 가게를 운영하고 있다고 하면 사실 문제가 없어야 돼요.
음,
근데 뭐 가게에서 일을 하던 알바가 신내림을 받게 돼서 가게에 영향을 받았다. 사실 이건 아니에요.
음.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두 분의 시기에 조금 뭔가가 막힌 듯 보여지는데 이건 제가 정확히 점을 봐봐야 알겠지만.
Remember me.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전화위복도 세 번째 시간 어떤 사연이 또 도착을 했을까요?
자, 세 번째 사연 역시 정말 기네요. 자, 읽어드릴게요.
음,
자, 이름은 조규성님, 유튜브 닉네임은 연수동 마을. <laughs> 네, 나이는 77년생이시고요. 배우자분도 강씨네요. 나이는 77년생 동갑이신데 윤도령님 유튜브 애청자입니다.
음,
감사합니다.
음,
항상 바른 말씀 귀담아 듣고 있습니다. 전화위복 사연을 신청하려 합니다. 우리 부부는 서로 재혼을 한 지가 10년이 조금 넘었대요. 동네 작은 고깃집을 지금은 둘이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한 1년 가까이 알바를 하던 여가 얼마 전 신내림을 받았습니다.
음,
그 친구의 어머니도 예전 신내를 받았다가 지금은 말문이 막혀서 그만두셨다라고 하고 다른 일을 하시는데 그 딸이 이번에 내림을 받게 된 거죠.
음, 음,
장사를 하는 입장에서 일 잘하던 알바가 나가고 새로운 사람도 아직도 못 구하고 가게가 어수선해지고 손님도 떨어진 상태예요.
음,
답답한 마음에 알바의 신엄마라는 분을 찾아가서 점을 봤는데 저에게 법사가 돼야 한다며 저와 배우자 둘 다 좋지가 않으니 성주굿과 법사가 될 수 있는지를 신을 불러보자고 합니다.
음,
또한 굿이 잘 안 되거나 제가 싫다 하면 막아준다고도 하시며 700만 원을 부르셨습니다.
음,
전 굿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본 적만 있어서 어떤 게 맞는 건지 고민입니다. 그 큰 돈도 당장 없지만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더더욱 손님도 떨어진 것 같고 신경이 너무 많이 쓰여요.
음,
어떻게 해야 가게가 안정이 되고 새 사람이 들어올 수 있을까요? 저는 순간순간 정신과에서 우울증 치료를 받는 중입니다.
음,
이것 또한 신기가 있어 그런 거라는데 어떤지요? 가게 운영이 힘들어지면서 지금도 하루하루를 너무 힘들게 보내는 중입니다.
음,
부족하지만 제 진심이 닿아서 윤도령님의 답을 받아볼 수 있었으면 답답한 마음이 조금 나아질까 합니다. 이 문자에 못한 말이 많아서 항상 찾아뵙고 싶습니다.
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항상 감사합니다라고 보내주셨어요.
음,
무당들이 문제예요. 무당들이.
음,
에휴, 죄송합니다. 무당들이 문제네요.
자, 일단 우리 조규성님의 사연을 잘 들었어요. 우리 연수동 마을님, 자, 우선 제가 팩트부터 체크를 좀 해드릴게요.
네.
77년 10월 6일 음력생이시죠.
음,
배우자는 77년에 6월 17일 음력이에요. 자, 일단 이 가게 명의가 누구로 돼 있는지 모르겠지만, 자, 두 분 다 동갑이긴 하지만 성격이 극과 극이에요.
음, 음,
팔자가. 우리 남편 같은 경우는 10월생이야. 양력으로 치면 11월, 12월 정도 되시는데 사주 자체가 잠을 자고 있는 사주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사업이랑은 사실 맞지가 않아요.
어,
와이프분 같은 경우에는 음력 6월생이면 양력으로 7, 8월 한참 여름이죠. 뱀띠로 치면 항상 활동을 하고 있을 시기예요. 사업이 정말 잘 맞죠. 근데 두 분에서 같이 하면서 만약에 와이프 명의로 가게를 운영하고 있다고 하면 사실 문제가 없어야 돼요.
음,
근데 뭐 가게에서 일을 하던 알바가 신내림을 받게 돼서 가게에 영향을 받았다. 사실 이건 아니에요.
음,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두 분의 시기에 조금 뭔가가 막힌 듯 보여지는데, 이건 제가 정확히 점을 봐봐야 알겠지만, 그 알바의 신어머니를 찾아갔더니 뭐 성주굿을 해야 하며 둘 다 너무 안 좋으니까 법사가 네가 돼야 될지 말아야 될지 확인도 해보자시며 <laughs> 정말 무슨 이게 대체 돈 700에 정말 대단한 분 같아요.
어, 음,
성주굿은 정말 제가 저번에도 유튜브로 따로 방송을 했죠. 성주굿에 대해서 성주굿과 성주운맞이가 뭐가 다른지.
그렇죠.
정말 성주굿을 제대로 하면 돈천이 넘어가고 이런 법사가 될지 말지 공판굿을 하는 거는 또 별도인데, 성주굿도 돈 700에 하고 공판도 하고 법사가 될지 말지도 알아봐주고 가게도 잘 되게 해준다고 하니까 제가 가서 확인을 좀 해보고 싶은데요.
진짜.
<laughs> 진짜?
어,
자, 일단은 잘못됐어요.
음,
성주굿과 공판을 같이 하는 경우는 이 세상 어디에도 없고요. 본인들이 성주굿에 해당되지 않은 사람이고요. 그리고 가게가 안 되는데 성주굿을 왜 합니까? 절대로 해서는 안 되죠. 성주굿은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가택의 신이에요. 가택의 신. 사업장이 아니고 가택, 집! 가택의 신이야. 그리고 냉정하게 팩트를 얘기하면 본인은 법사가 될 팔자가 아니에요.
음,
정말 이거는 갖다 붙일 수가 없죠. 법사가 될 팔자가 아닙니다. 우리 조씨에도 나라천 대주님, 현재 뭐 가게 주소도 없어서 제가 가게의 어떤 기운을 보기는 힘들지만 두 분의 배우자의 사주를 봤을 때 신으로 얽히고 설킨 부분은 없어요, 사실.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신적인 굿을 한다, 뭐 공판을 한다, 법사가 되기 위한 어떤 뭐 판단을 한다, 테스트를 한다, 솔직히 이거는 뭐 가당치도 않은 얘기고요. 가게 터에 문제가 있으면 우리가 뭐 터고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굿을 한다 치면 뭐 터굿을 한다든지 재수굿을 한다든지 충분히 우리가 터를 잘 되게 사업적으로 잘 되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얼마든지 있어요.
음, 음,
그리고 두 분의 시기가 어찌됐든 누구의 명의냐에 따라서도 되게 중요할 거고요.
음,
그리고 이게 뭐 잠깐의 그 시기일 수도 있어요. 뭐 이 가게 자체가 예를 들어서 현관문이 막혔어. 예를 들어서 신을 받으려고 했던 애가 진짜 이 가게에 머물다가 그 무거운 무게를 견디고 있다가 출입문을 통해서 나가버렸어.
그로 인해서 우리가 출입문이 막혔다, 출입 관불살이 막혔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그건 제가 정확하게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지금 뭐 돈 700의 상황을 듣고도 우리 형편이 그게 안 돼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셨어요.
음,
그러면 사실 어떤 굿도 못 하세요.
음,
그러면 이거는 굿을 할 애초에 없는데 우리가 무리를 해서 굿을 할 수는 없잖아.
알겠어.
그러면 굿을 안 하는 조건, 예를 들어서 뭐 터고사라든지 바꿔서 터고사를 한다든지 추가적으로 뭐 비방을 같이 한다든지 곳곳에 부적 비방을 같이 받아서 어떻게 좀 해준다든지 이런 조치를 해서라도 가게를 조금 정화를 시킬 수가 있을 부분 같이 보이거든요.
음, 음, 음,
두 분의 사주에 크게 신적으로 영적으로 조화를 안고 얽히고 설켜 있는 건 없기 때문에 저는 이쪽으로는 좀 안 빠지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절대 법사가 될 사주가 아니니까 뭐 그런 거는 뭐 신경을 쓰거나 의심을 하거나 생각을 하거나 고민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그리고 여러분들 전화위복 끝으로 제가 좀 드릴 말씀이 있어요.
네.
전화위복 신청을 참 많이들 해주고 계시거든요.
음,
전화위복에 여러분들의 정말 고민스럽고 정말 어디 가서 얘기하기도 힘들고 정말 사연 많고 애 많고 탈 많은 나의 사연을 윤도령의 입장에서 조금 해석해 주셨으면 하는 입장에서 만든 코너잖아요.
음,
근데 이 코너를 이용해서 점을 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근데 뭐 어떤 식으로 오기 때문에 과연 윤도령이 이걸 점을 본다라고 생각을 했냐면 진짜 이렇게 와요. 몇 년도 몇 월 며칠 이름 홍길동, 제가 신을 받아야 되는 사주입니까? 전화위복 신청합니다. 딱 이렇게 오는 사람이 있어요.
네.
혹은 어떤 사람은 제가 정말 몸이 아픈데 전화위복 신청합니다. 제가 몇 년 몇 월 며칠 제가 몸이 너무 아픈데요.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음, 음,
이렇게 그냥 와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한테 대놓고 얘기하거든요. 이거는 점을 봐달라는 거잖아. 그렇잖아. 저는 여러분들의 안타까운 사연을 여기서 같이 공유하면서 저의 생각과 의견을 반영해서 여러분들께 멘토링, 말 그대로 조언을 드리는 방송을 하는 거예요.
음,
여러분들 점을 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제가 무료 점사 정말 싫어하는 거 아시죠?
네.
지금까지는 제가 예의상 답변을 다 드렸지만 그런 식으로 보내는 사연은 이제 제가 답을 아예 안 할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원체 그런 많아요.
음.
그런 내용들이. 그러니까 그런 건 좀 참고를 해서 보내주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화위복이었습니다.